이야!
아, 뭐야.
느낌이 이게 이 느낌이 약간 갑자기 간지러운데 아 이거 오,
저 진짜 랍스터네.
이게
야, 다리에도 살 엄청 통통하겠다.
약간 이 정도 진짜 크긴 크네요 이거. 제 팔보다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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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커요. 보이시나요? 안녕하세요, 강새우예요. น้ำมะพร้าวละกัน โอเคค่ะ เอาตัวใหญ่สุด 2 ตัวเลย เอาตัวใหญ่สุดสองตัวเลยค่ะ 가장 큰 거 두 개.
두 개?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왜 두 마리나
두 마리, 두 마리.
가장 큰 걸로 두 개.
저는 좀 양이 많아서 많이 먹어야죠.
아, 산 게 아니라 주문했어요.
내장이야, 내장, 내장.
끝났어, 끝났어. 오늘 태국 1등.
우와, 우와, 맛있겠다.
새우는 진짜 맛은 대가리 있지. 와, 와, 저거 봐. 저거, 아.
여러분, 이게 비주얼이 <laughs> 잠깐만, 이거 장난 아닌데요? 우와.
약상단.
저거 랍스터네.
내장, 내장,
럽스터 아니라고요.
민물 랍스터.
내장. 완전 살, 새우 살. 얘네가, 와, 이거, 오, 장난 아닌데요?
저 뭐 찍어 먹어야지, 저걸.
내장
그 내장 찍어 먹은 거야.
그 내장을 팍 찍어야지.
뭐야?
와, 예술이겠다.
이게, 우와, 이거 봐요, 여러분. 이게 새우 한 3마리, 2마리 반 합친 거 같아요. 이게 강가새우.
아우, 맛있겠다.
우와.
생겼죠?
우와.
네, 새우예요. 저는 사실 어디 새우든 다 똑같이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여기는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. 완전 생생한 거 바로 느껴져요. 짜프라야 강에서 수영하고 바로 제 입 들어온 느낌? 한국에서 찾을 수 없는 맛이라니까요, 진짜? 너무 감격스러워, 지금. 아, 새우 한 마리 때문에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있어요, 진짜?
이 막 너무 막 그 쫀득쫀득하고 막 그막
막 쫄깃쫄깃하고 이게 있잖아요.
입에서 이렇게 터지지, 파타타타.
신데. 맞아, 이게 있잖아요.
아우.
<laughs> มันกินยังไงอะ <laughs>
저 다리에도 살이 있을까?
먹는 방법이 어려워요.
아니, 새우에 다리가 사려 있어.
근데 보통 새우를 먹을 때 다리를 안 먹잖아요.
아, 그 대게 하는 거랑 똑같네.
작아서. 근데 이거 거의 랍스터급인데? 다리 살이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?
새우 다리살은 처음 본다.
다리는 그냥 새우 5개 정도 고기 있는 것 같아.
กุ้ง 랍스터 หรือเปล่าคะเนี่ย 랍스터 아닙니까? 이거 랍스터 아닙니까? 이게 새우 다리 맞아요, 이거? 와, 새우라고요. 새우라고요. 내장부터, 와, 이 내장 색깔 실화예요.
우와, 저것도 밥에 비벼 먹어야지.
이거 너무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, 제 스타일.
저 밥. 예,
그렇지.
야, 내 첫끼리 박수, 진짜.
감사합니다.
인정, 인정.
감사합니다.
난 벌써 밥 한 그릇 더 시켰어, 벌써.
그런 다음에 자, 태국
이게 약간 태국
소스, 마꺽 소스입니다.
우와.
잘라놓은 살, 해산물 소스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.
오우. 아, 어떡해.
와, 예술이겠다.
어떻게.
내장이랑 이 태국 막꺽 소스랑 완전 꿀 조합이에요. 완전 와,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.
아니, 이거는 진짜 밥도둑일 것 같아요. 아.
이거 장난 아닌데요, 이거?
밥도둑, 밥도둑이야.